교실 계신 분들, 여기 교실이니까 가끔 시험은 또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어, 그래야 공부를 또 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시험을 하나, <laughs> 시험 문제를 주관식으로 출제를 내드렸는데, 그것도 이제 커뮤니티 게시판에 가면 그 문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분들이 거기 그 정말 답을 제출해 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음, 어, 그걸 보면서 야, 이 집단 지성의 힘이 엄청나구나. 그래서 저, 어, 그래서 뭐 거기에 아주 그냥 딱 한 글자로 답을 제출하신 분도 있고, 어, 심지어 어떤 분은 백지를 내신 분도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어떤 분은 길게 그 인문학적인 문명사적인 그 생각을 많이 적어서 긴 글을 답으로 제출하셨는데 너무너무 현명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게 결국은 아무리 그 뭐 공매를 때리고 난리를 부려도 이게 올라갈 주식은 올라가고 시장이 정확한 거구나, 정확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많이 깨어들 계시니까. 근데 그 제가 문제를 낸 거는 이거였어요. 음, 첫 번째, 삼각도시 없었더라면. 그 다음 두 번째, 감자가 유럽으로 오지 않았더라면. 세 번째, 증기기관이 없었더라면. 네 번째, 반도체가 없었더라면. 다섯 번째, 이차 전지가 발명되지 않았더라면. 이게 <laughs> 이제 시험 문제인데, 음, 아마 눈치채신 분들은 금방 아실 것 같고요. 이 중에 뭐 긴 설명이 필요 없는 것도 있고, 설명이 또 이거 참 전 이런 게 굉장히 재밌어요. 이런 문명사적인 거나 물질 문명사나 뭐 이런 그 이런 게 투자에 엄청 중요한 거라 생각해서 이런 데 관련된 <laughs> 책을 읽는 걸 즐겨하는데, 가령 이제 딱 잘라서 삼각도시인데 사실상은 삼각도 더하기 또 뭐가 필요했냐 하면은 지구가 둥글다는, 지구가 둥글다는 이론이 형성되지 않았더라면 삼각도만 갖고도 할 수가 없었던 일이고, 그 다음 또 하나가 필요했는데 자본주의적인 야성적인 충동. 자본주의의 주식회사의 이 출발은 우리 인간의 본성이 가지고 있는 야성적 충동에서 출발한 거거든요. 콜럼버스가 삼각도시 달린 배를 타고 지구가 둥글다고 자기는 굳게 믿고 처음으로 서쪽으로 항해를 한 거예요. 그 콜럼버스 이전에는 다 아프리카 남단을 지나서 인도양 바다를 건너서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인도를 지나서 거기 가서 향신료, 어?
담아오고 그랬 그 실어오고 이래서 그 갖다 팔고 그랬거든요, 유럽에. 어 그래서 그게 돈이 되고 그래 그래서 근데 거기를 가려고 계속 갈 때마다 육로로 가면 중간에 그 <laughs> 이민족이 아주 강력한 오스만 터키 제국이 그 자리 잡고 있어. 그래서 너무너무 불편하고, 그래서 천사백구십이 년도에 콜럼버스가 이제 신대륙을 발견하게 되는데, 사실은 신대륙이 신대륙을 그럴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거기 원래 저기 아메리카 인디언이 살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사람이 자기가 신대륙을 발견하려고 해서 발견한 게 아니고, 어, 자기가 부자도 되고 싶고 총독도 되고 싶었고, 막 그래서 스폰서를 구하기 시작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나한테 돈 좀 대줘. 지구가 둥근 것 같으니까 내가 서쪽으로 한번 갈게. 가지고 내가 뭘 발견하게 되면 거기 나 총독도 <laughs> 시켜주고 거기서 나오는 거에 몇 퍼센트는 나한테 배당을 다오. 많은 그 재력가들을 찾아다니고 <laughs> 그랬는데 아무도 안 들어줬는데, 그 여왕님이 오케이 좋아 돈 뭐 칠 대 삼, 삼 대 칠 이래가지고 악수 딱 하고 돈을 대서 배를 출발시켰던 거죠. 그래서 배를 타고 가서 이제 미, 미국의 어, 바하마 제, 제도인가요? 뭐 거기에 도착을 해서 사실은 어, 그때 처음에 갔던 그분은 이제 인도인 줄 알았다고 나중에. 그래서 삼각도시 없었더라면 유럽인들이 그 예를 들어 그 아메리카 대륙으로 가서 뭘 가져오지 못했을 거고, 그럼 거기서 가져온 게 뭐였냐면 뭐 이렇게 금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나중에 이게 태평양 하나 생기고 나면 일본에서 나는 은, 필리핀을 통해 가지고 또 이렇게 은도 들어오고 그랬지만, 하여튼 결과적으로는 음 여섯 가지 씨앗을 가지고 와요. 식물 씨앗을. 그게 우리 그 인류사에 엄청 중요한 변화를 초래시키는 원인이었습니다. 여기 제가 감자 하나만 드러났는데 또 감자도 엄청 중요한 게, 감자가 유럽으로 와서 잉여 에너지원이 된 거예요. 밀보다 몇 배나 더 많은 단위당 에너지를 같은 땅에서 소출을 할 수 있었고, 또 전쟁이 잦은 시대였으니 음, 밀은 뭐 전쟁 나가지고 한번 휩쓸고 가면 밀밭이 망가지는데 감자는 뿌리 식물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은 아마 여기 분들이 다 알고 계실 것 같고, 또 감자가 의미를 지니는 게 이제 잉여, 잉여, 그러니까 잉여 생산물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죠. 밥 먹고 쉬는 시간이 생겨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증기기관도 감자 때문에 어쩌면 생긴 일인 거죠. 어, 먹고 살기만 바빴다면 과학이 발달할 틈이 없는 거니까. 그리고 또 감자가 중요한 것은 아일랜드의 대기근을 초래한 게 이 감자 때문이에요. 감자가 이렇게 감자를 심으면 배불리 먹을 수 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작물들을 싹 드러내고 거기 감자만 잔뜩 심었어요. 그런데 병, 병충해가 일어나서 몇 년 동안 감자가 아일랜드에서 진짜 구경도 못할 정도로, 그래서 아일랜드가 대기근이 있었고, 그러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배를 타고 미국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근대에 미국이 이제 생겨난 출발점이 아일랜드의 대기근 때문이라고 그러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곰곰이 생각해 보면 삼각도시 없었더라면, 삼각도 더하기 야성적 충동 더하기 지구가 둥글다는 그걸 확인하고 싶은 모험심, 그런 게 없었더라면은 절대로 감자가 <laughs> 유럽으로 오지 않았을 거고, 감자가 오지 않았더라면 오늘의 미국도 없는 거고, 증기기관도 이제 없는 겁니다. 그리고 감자 말고 어, 신대륙에서 유럽으로 전래된 것 중에 너무나 중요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옥수수. 옥, 옥수수는 신대륙이 원산지입니다. 그게 유럽으로 와서 거기서 음, 가축의 사료로 아주 유용하게 쓰였어요. 그것도 이제 우리 식생활을 해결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고, 또 옥수수 전분은 여러 쓰이는 데가 많이 있어서 음, 우리 뭐 라이신 만드는 데도 그게 쓰여지고요. 굉장히 중요한 원료가 됐고, 그것도 아주 의미 있는 우리 그 인류사의 중대한 유럽의 인구를 증가시킬 수 있었던 원인 중에 하나였던 것 같고요. 음, 또 하나가 이제 감자와 함께 옥수수가 그런 역할을 한 거고, 고무예요, 고무. 고무의 원산지는 아마존 밀림 지역입니다. 그게 유럽으로 건너와서 넘어가서 말레이시아 이런 쪽으로 간 거예요. 그 고무나무가 만약에 신대륙에서 이쪽으로 문명사회로 안 왔다면 자동차는 없습니다. 마차만 다니겠죠. 엔진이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도로를 달릴 수가 없는데 덜거덕거려서. 어, 요즘은 합성 고무, 그 자동차 타이어는 카, 카본으로 된 합성 고무를 쓰지만 지금도 천연 고무로만 쓰는 타이어가 있습니다. 비행기 타이어는 합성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비행기가 하늘을 날아갈 때는 막 엄청 낮은 온도대를 가잖아요. 근데 합성 고무는 막 영하 막 사십 도 있다가 착륙할 때 되면 급속히 고도를 낮추면서 온도가 막 급속히 올라가니까 이 얼었던 게 뜨거운 데로 오면 그게 막 갈라지고 그런대요. 근데 천연 고무는 그걸 다 이겨낸답니다. 그래서 비행기 바퀴는 여전히 천연 고무를 가지고, 어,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고무도 엄청나게 중요한 영향을 끼친 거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가, 카카오 열매가 신대륙에서 이쪽으로 넘어온 겁니다. 그래서 아프리카에 대규모 카카오 농장이 만들어지고 거기서 추출된 그걸 원재료로 해서 지금 초콜릿이 만들어진 거고, 어, 그것도 열량을 굉장히 빠르게 흡수시켜주는 그 식품으로도 기능하게 된 거죠. 나머지 두 개가 담배하고 고, 고추입니다. 아, 근데 뭐 그 둘에 대해서는 담배는 처음에 유럽 왔을 때 뭐 엄-, 엄청나게 이게 만병통치약이다 이래서 유럽에 <laughs> 막 그 기부인들 담배 무지 피고 그랬습니다. 어, 오히려 그게 두통에 효과가 있다고 그래서 막 약, 약으로도 쓰이고 그랬어요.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세상의 변화를 아는 게 다음의 경제 행위를 돈이 어디로 가는지 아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감자가 와서 유럽의 잉여 생산물이 많이 넘쳐나기 시작했고 영양이 충분히 공급되니 전염병도 덜 돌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그 사람들이 이제, 어, 하루 종일 노동을 안 해도 되니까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증기기관이 발명이 된 거죠. 증기기관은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여기서부터 무지 얘기가 쉬운데, 증기기관은 그냥 산업혁명의 그냥 산업혁명의 기초였, 기초의 발견이었죠. 그 외에 다른 것도 있겠지만, 이제 그 다음에 일 차 산업혁명 이후에 이제 정보화 시대로 가는 이 차 산업혁명의 큰 역할을 한 게 반도체입니다. 반도체는 그, 그 일과 영을 각, 일과 영 사이의 디지털 기술의 핵심이잖아요. 그러니까 전류가 통하면 뭐 일, 전류가 안 통하면 영. 그렇게 해서 그걸로 수십 개를 모아가지고 기억해 만드는 그걸 반도체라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그 전에 일본이 잘했던 거를, 미국과 일본이 잘하던 거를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음, 도쿄선언을 이건희 회장님께서 딱 해서, 어, 그때부터 이제 우리나라도 반도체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또 삼성이 한다 그러니까 그, 그 당시 또 현대그룹도 우리도 질세라 어, 했는데, 현대전자산업을 그해, 어, 팔십삼 년 가을쯤에 우리도 반도체 한다고 선언을 했고, 현대전자산업을 그 이름을 바꿨는데 그, 그, 그 전에는 국, 국동건설인가 뭐 건설회사였습니다. 그 회사를 인수를 해서 이제 반도체 회사로 개명을 했는데, 그 회사를 왜 인수했냐 하면 이천에, 경기도 이천에 땅을 삼십만 평 갖고 있었어요. 그게 오늘날의 이천 하이닉스 공장 부-, 부지입니다. 참 정주영 회장님 머리가 정말 엄청나게 비상하신 거죠. 어, 뭐 저 전봇대 꽂, 꽂을 땅을 사람들이 빌려주지 않으니까 하천에다가 꽂았다고 막 그러시니까. 그래서 현대전자가 그때 만들어져서 그, 그로부터 한 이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이백오십육 킬로바이트, 어, 디램 메모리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 이제 여기서, 여기 시청하시는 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이게 반도체 산업은 진입장벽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역사가 검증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누군가가 다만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돈만 왕창 때려놓고, 음, 다음 페이지에 관련된 걸 막 하게 되면 할 수 있는 일이고, 기술이 공개되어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장비를 들이고 사람이 거기서 수율의 문제인데 뭐 수, 수, 수율이 잘 나올 때까지 뭐 돈이 많이 들어가고 하는 걸 계속 반복하면 어, 할 수 있다는 거를 전 이 역사를 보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쭉 우리나라가 반도체로 이, 이, 일본이 그 망해가는 그 사이를 우리가 어, 돈을 지금 많이 벌고 있습니다. 한국을 살리고 있는 거예요. 음. 반도체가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산업사의 쌀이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랬었지요. 음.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가 이제 이차 전지가 없었더라면이에요. 음. 이차 전지가 없, 없으면요, 일단 애플폰이 없습니다. 예, 애플폰이 없, 없고 휴대폰이 안 생깁니다. 아, 그게 최초로 대중화된 이차 전지의 소요처였어요. 그리고 이차 전지가 없다면 이에스에스를 못 만들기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를 돌릴 수가 없습니다. 아, 바람이 안 불 때 <laughs> 나오는 전기, 해가 안 뜰 밤에는 대책이 없는데 뭐. 그래서, 어, 이차 전지가 없다면 일단 이 애플폰이나 모든 휴대폰은 없어지는 거고요. 노트북도 없어집니다. 휴대용 노트북은 없어지고요. 뭐 태블릿폰도 없어지고, 뭐 심지어 요, 요, 요즘은 이차 전지에 그 저기 전자담배도 <laughs> 그 안에는 내장된 이차 전지니까 요게 끝이냐. 이제 정말 이제 큰 대혁명이 일어난다는 거죠. 앞으로 모빌리티 세상에서는 이차 전지가 심장입니다.
저는 요즘 이차전지 주가를 보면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반도체 회사들 주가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자본시장이 발달하다 보니까 일부는 이제 미리 땡겨서 주가에 반영한 게 있어서 이십 년, 삼십 년 전은 아닐지라도 최소한 지금 사서 한 십 년 들고 가면, 시간에 기대서 투자하면, 세상의 변화에 투자하면 정말 돈을 많이 먹는 큰 기회가 되지 않겠나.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 교실을 구독하시는 분들께서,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스스로 좀 이렇게 공부해서 답을 찾으시라고 제가 문제를 낸 거고, 근데 딱 한 분이 모빌리티 <laughs> 딱 그렇게만 답을 주셨어. 참, 참 모빌리티 혁명을 그렇게 얘기하신 거니까 이 모든 게 연관, 연관, 연관돼서 오늘의 모빌리티 혁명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음, 하여튼 뭐 다들 거의 정답을 다 맞춰 주셨고, 저, 제가 약속 어, 드린 대로 이제 소주의 삼겹살은 제가 좀 너무 많으신 것 같고 그래서 곤란한 것 같고, 그 대신에 여기 그래도 소중한 의견을 내신 분들 중에 한 뭐 우리 여기 일 층에 우리 강의실이 있지 않습니까? 한 오십여 분이나 뭐 삼십여 분 초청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대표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능하면 서울에 살고 그러시면 여기 오기가 편하고 하니까 지방에서 또 아까운 차비에 시간 들여서 오시는 건 좀 차마 권해드리기 어렵고, 댓글 올리신 분들한테 뭐 이렇게 쭉 공지를 해서 어 그렇게 일정을 한번 해서 어 약속을 지키는 걸로 그렇게 좀 어 저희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험 문제 푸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 이게 고기를 스스로 잡아봐야 그게 시장이 흔들리고 뭐, 뭐, 뭐 그냥 이상한 어, 뭐 macro event driven short이 막 갖다 꽂히고 이럴 때도 오히려 견딜 수 있고 더 주식을 더 살 수 있고 이런 거라서 누구한테 얘기 들어서 야 이거 간대더라 막 이렇게 해서 어, 그렇게 투자하지 마시라고 제가 가끔 가다가 시험을 낼 겁니다. 그래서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음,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문제를 낸 거를 풀으시면서 의, 의도도 한번 <laughs> 추측해 보시고, 어, 그래서 그러면 굉장히 흥미롭지 않을까 해서 했습니다. 시험 문제 푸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금일 뉴스 관련된 어, 설명드릴 거는 이겁니다. 어, 워렌 버핏께서 tsmc 주식을 한 분기 만에 대거 익절했다. 보유량의 팔십육 퍼센트를 처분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 이제 뭐 돈도 많이 버셨다 그러고. 근데 저는 그, 어, 의아하기 짝이 없는 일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어, 이게 이제 이분이 tsmc 주식을 갖고 있는 게 세상에 알려진 게, 음, 작년 삼, 사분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월 말 기준으로 이분이 가지고 계셨어요. 그런데 사신 것도 또 뭐 작년 뭐, 뭐 언제부터 사셨는지 모르지만 안 사셨다가 작년, 그러니까 공시가 안, 안 돼 있다가 작년 삼, 사분기 말로 된 거니까 아마 작년 삼, 사분기 말쯤에 사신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 삼, 사분기에 사신 게 아닌가 싶은데, 어, 한 분기 지나서 다 팔아졌어요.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이. 왜 그랬을까요? 그래서 여기 어느 신문을 찾아봐도 없어. 그리고 왜, 왜, 뭐, 그러니까 막 그냥, 어, 그 소설만 많이 써져 있고 추측 그 사람은 다 나와 있고, 사실상은 왜 이분이 그렇게 처분했는지가 전혀, 어, 어디에도 제가 보기에 신빙성 있는 이유를 대는 데가 없어요. 그런데 저는 알 것 같아요. 이분이 왜 이거를 진짜 장기 투자를 업으로 삼으신 분께서 왜 한 분기 만에 그것도 주식이 잘 가고 있었고 챗 지피티 이런 것 때문에 이 파운드리 쪽은 지금 엄청난 호황, 호황기란 말이죠. 그래서 뭐, 어, 굉장히 많은 주문이 밀려들고 뭐, 뭐 없어서 못 판다는 판에 이익도 가령 티에스엠씨가 어, 영업이익률이 오십 몇 프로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숫자가 한참 전에 걸 정확히 기억 못 하는데 영업이익이 이십육조가 났던가 뭐 그렇습니다. 오십, 오십사조 매출에 제 기억이 맞으면 영업이익이 한 이십육조 나온 걸로. 그럼 진짜 어마어마하게 지금 호황기인데, 그리고 또 앞으로 그 문화의 변화랑도 관련이 있고 기술의 변화랑도 관련이 있어서 어, 정말로 뭐, 어, 어, 너무너무 좋은 그 투자의 의지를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왜 이 시점에서 팔으셨을까?
저는 제 생각에는 중국 공산당 대회 때문인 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시월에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이십이일까지 중국의 이십 차 공산당 대회가 있었는데 거기에 마지막 날에 시진핑 주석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대만을 응? 포기할 수가 없다. 그 평화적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지만 안 될 경우에는 물리적인 힘, 무력 사용에 대해서도 우리는 열어두고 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또 그때 중국을 또 자극한 거는 그 왜 미국 권력서열 삼 위라는 그 하원 의장님 계시잖아요. 그 이, 그래, 그래서 대만을 방문해가지고 그때 또 뭐 포위 사격하고 나 한번 활짝 그랬잖아요. 난 또 그분은 또 왜 하필 중국 공산당 대회를 앞두고 그 좀 조금 지나서 갔으면 그런 일 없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고, 음, 뭐 그건 아닌 것 같고 어차피 예정된 수순인 것 같고요. 글로벌 투케 디데스의 함정, 어, 그걸 보면. 그런데 어찌됐든 워렌 버핏께서 이제 수익도 잘 나고 있는데 그 뉴스를 들으신 것 같아요. 대만을 무력 통일할 생각도 우리는 가지고 있다. 그러면 단기 투자를 업으로 하시는 분은 그럼 그런 뉴스 나오면 나 다 팔면 되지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분은 워낙 장기 투자하시는 분이고 또, 또 금액이 크지 않습니까? 뉴스가 나와서 액션하면 이제 뭐 난리가 나니까, 너무 많은 손해를 보니까. 그래서 아마 미리 어, 절대 전쟁이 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그런 그 지정학적 위기가 있는 곳에 이게 큰 돈을 투자하고 싶어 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리스크 관리를 하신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서둘러서 어, 정리를 한 게 아닌가. 거의 다 파셨다 그러고요. 팔십육 퍼센트를 처분했다 그러니까 십 몇 프로 남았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다 파시지 않을까. 팔십, 그 매일매일 또 이게 펀드 사이즈가 크면 하루에 다 못 팔거든요. 그러면 이제 시세에 영향을 주지 않고 점잖게 팔려면 이렇게 나눠서 팔아야 돼요. 뭐 우리나라의 막 그 주식시장에 막 헤지펀드처럼 막 하루에 막, 막 그 주식을 작살내는 그런 거는 안 하시는 분이고, 어, 그래서 아마 나눠서 분할해서 시장에 충격이 없게끔 그렇게 해서 엑싯을 하셨고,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은 거기에 뭐 전쟁 위험에 대해서는 이미 뭐 많은 다큐멘터리나 뉴스나 뭐 이런 쪽에서 그 확인을 할 수 있고, 저는 전쟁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고 안 일어날 것 같습니다. 다 핵을 가진 나라들이니까. 근데 이분이 워렌 버핏께서 얼마나 그 고객을 아끼는 마음, 만에 하나 있을지 모르는 그 실낱 같은 리스크조차도 피하고 싶으셨던, 어, 진짜 고객 자산을 호호 불어주시는 이런 마음으로 탐욕을 내려놓고 리스크 관리를 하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전, 저는 거의 <laughs> 뇌피셜인데 거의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러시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왜냐하면 이분의 평소 투자 스타일이나 현재 티에스엠씨의 펀더멘탈을 보면 줄일 주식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것, 아, 한 분기 만에 이렇게 이, 나오신다는 거, 그건 참 정말, 어, 그리고 뭐 신기한 일인 거죠. 그래서 저 나름대로 그렇게, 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남의 자산을 운용하는 사람이 얼마나 성의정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고객 자산을 호호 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좋은 리스크 관리 사례다 싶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네, 어, 금주에 다른 많은 그 뭐 배터리 쪽에도 씨에이티엘하고 뭐 저기 포드하고 뭘 한다는 뉴스도 있고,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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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특히 이차전지 쪽에 뉴스가 이번 주에도 많이 있었는데, 그건 제가 지금 시간 말고 이제 곧 이어서 이차전지 투자 이유라는 그 수업 시간을 따로 만들었는데, 그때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